입지만큼은 너무 좋은 곳으로 평가받는 곳이고.
십오 년 차인데도 가격이 진짜 가격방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는.
네, 맞죠.
어,
네. 그래서 내륙, 그러니까 해안가 갈 거 아니면 대부분 요거 살면 더 이상 선택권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어, 예,
네. 특히 아마도 이제 법원 검찰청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여기 많이 거주하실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러면 이제 또 가성비로는 사실 거... 그 다음에 사실 요 아시아드 대로 라인 따라 봐야 되니까 어, 또 롯데캐슬 피렌체가 사실은 국평이 이제 요거 세대수가 구십칠 세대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예, 예.
대부분 여기 사는 분들이 오십 평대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어, 일반인들한테는 좀 많이 그 입에는 별로 많이 안 오르지만 그래도 사실 입지만큼은 너무 좋은 곳으로 평가받는 곳이고.
십오 년 차인데도 가격이 진짜 가격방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는.
네, 맞죠.
어,
네. 그래서 내륙, 그러니까 해안가 갈 거 아니면 대부분 요거 살면 더 이상 선택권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어, 예,
네. 특히 아마도 이제 법원 검찰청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여기 많이 거주하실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러면 이제 또 가성비로는 사실 거제 현대 홈타운.
아, 참 좋습니다, 저도.
네. 맞죠.
예,
그래서 구축 가성비 하면 대부분 부산에서 좀 안다 하는 분들은 대부분 현대 홈타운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레이카운티 입주가 끝나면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예, 예,
구축이다 보니까 리모델링 유무에 따라서, 수리 유무에 따라서 이렇게 하나씩 빠지는 것도 있고 오르는 것도 있지만 어, 사실 레이카운티 입주 이후로 좀 가격이 이렇게 올랐고요.
예, 예.
어, 이 차는 좀 올랐고요. 저는 그러고 나면 이 차를 지금 들어가도 저는 나쁘지 않다 생각이 드는데 요 일 차가 좀 못 올랐거든요. 오히려 일 차는 좀 많이 못 올랐습니다.
음, 그렇네요. 음.
최근 시세를 보면.
일 차하고 연식 차이가 좀 나나요? 이거 이십오 년 차고 일 년 차이밖에 안 나는데, 그죠?
어, 이십오 년 차, 예, 예, 거의 같다고 봐야 되는데 이게 역에 좀 가깝고, 예, 네, 좀 안쪽에 숨어 있다 보니까.
어, 거의 같다고 봐야 되는 정도면. 예, 앞으로 안쪽에 숨어 있고 뭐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심리적으로. 예, 예.
근데 이런 것도 이제 결국에는 시장이 좋아지면 같이 움직일 수 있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맞아요. 예,
어, 저희가 그냥 보는 게 아니고 이십오 년부터는 부산의 입주 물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신축에서 구축으로 에너지가 퍼지는, 어, 시장이거든요.
예, 예. 사직 동네 쪽은 이제 입주가 없습니다.
음, 네, 네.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예,
마지막 입주가 저 온천 래미안 포레스티지였죠.
예, 아, 예,
네. 그래서 사실은 한 이 년 상간에 여기 사천 세대, 그 다음에 동래야는 이제 입주했지만 이 또 비과세 구간이 돌아오는 이 동래야가 삼천팔백 세대, 온천 래미안 포레스티지가 사천사백 세, 사천 세대죠.
예, 예, 예,
그래서 사천, 삼천팔백 세대, 여기가 사천사백이었나?
음, 예,
네. 그래서 만 이천 세대가 이, 이 대로 라인 따라서 이렇게 좀 들어오다 보니까 사실은 부산이 핵심지에, 내륙 핵심지에 입주 물량이 터지다 보니까 부산이 좀 주춤했거든요.
예, 음, 예,
근데 이게 이제 끝났다, 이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과거의 삼 년과 앞으로의 삼 년은 좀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약간 구축, 구축 가성비 투자로는 요거 오억대를 찾는다면 요거도 좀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예,
사실 요거는 하, 제가 좀 알려드릴까 말까 고민인 게 있는데, 어, 지금 사직동 라인에서 보면요, 전세가 없어요.
음, 네. 네.
사직 롯데 전세 없죠.
음.
사직 쌍용 더 플래티넘 아시아드, 예, 없어요.
아예, 아예 없네요.
건너편에 삼정 그린코아조차도, 예, 삼백 세대짜리조차도 전세는 없어요.
세 개 달랑. 아, 없네. 전세는 없네. 예, 예. 예, 예.
전세가 없죠.
예.
동래아만 지금 저는 전 이제 전월세가 조금 물려 있거든요.
네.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가 여기 워낙 대단지인데 여 옆에 포레스티지 입주에 있다 보니까 전세가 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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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예.
근데 이, 여기 이 탁 지나서 오면 전세가 이제 없습니다.
음,
어, 이 편한 세상 아시아드 요한복 요거 전세 한 개 있네.
네.
그 웃기지, 웃긴 게 사직동에서 전세가 한 개 있잖아요.
네. 맞네요.
사직동 역세권 라인 따라서 전세가 한 개 있습니다.
<laughs> 예, 예.
한 개. 예. 그 다음에 레이카운티는 이제 워낙 대단지의 입주가 넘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전세가 조금 있습니다.
네. 사, 사천 세대에 스물한 개만, 그죠? 없다 봐야 되죠. 예, 예, 예.
예, 거의 없다 봐야 되죠. 그리고 이것도 서른네 평을 기준으로 보면 전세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예.
예,
있고, 그 다음에 아시아드 코오롱 하늘채가 이제 연제구에서 이 등이었고, 가격을 보자면 사람들을 의아해 할 겁니다.
음, 음,
왜 아시아드 코오롱 하늘채가 대연혁신보다 비쌌을까?
음,
예. 이거는 학원가 때문이죠.
음,
어. 학원가 때문이고, 예전에 해수동이 묶일 때 연제구는 해수동에 포함이 안 되다 보니까 규제 지역이 아니었던 부분도 좀 있고요.
음.
그래서 보면 아시아드 코오롱 하늘채가 전세가 없다가 이제 네 개 정도. 요것도 근데 전세가 금방금방 소화가 세요.
아, 셉니다. 판설 기준은 오억 넘어요.
아, 최근 기준으로 한 일억이 올라 버렸어요.
와, 와, 네.
전세가 없다 보니까. 팔사 기준 다 팔사네 여기는. 예.
음.
오억 삼천, 오억 오천.
이 동, 기억납니다.
전세가 대연혁신보다 비쌉니다.
이 동네가 특이한 게 지금 동호수 나눠가지고 연제구랑 동래구가 나눠져 있어요.
음. 네. 예.
<laughs> 예, 예.
여기는 연제구고 여기 위에는 동래구입니다.
행정은 같이 하겠죠. 따로 합니까?
예. 아니, 제가 알기로도 여기 들어가면 그냥 연제구로 된대요.
<laughs> 따로다.
아, 예.
아, 같이 되거든. 어.
이제 이게 경계선상은 여기는 연제구, 여기는 동래구지만, 네.
예, 예,
여기 가면, 그래서 동래구를 사택 때문에 동래구를 못 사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예, 아, 사택 때문에. 예, 예, 음, 예,
예, 동래구는 안 되는 그 업, 그 기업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러면 연제구에서 딱 레이카운티 아니면 그 다음 요거를 딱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음,
예. 근데 이게, 아, 부산에서도 이제 학군이 다른 지역보다는 약하지만 그래도 요 사직동만큼은 좀 학군을 쳐주는 동네인데, 여기 코오롱 하늘채가 지금 갭이 상당히 좋아요.
음, 예.
예, 일 군 아파트 중에서는
오, 예. 매매가 삼억, 팔억대
매매가 팔억대에 전세 오억 중반.
오억 중반 정도네요.
네, 그래서
해운대, 해운대하고 같습니다. 전세가는 해운대 같습니다.
예.
예, 해운대 대장이 오억, 십일억, 십이억짜리들이 전세가는 오억 정도 이제 넘어가는데.
<laughs> 예. 이제 넘어가고 있는데 맞죠?
예, 예, 맞아요.
여기는 이미 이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예, 예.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내 집 마련하신 분이 제가 이거 추천해 드렸을 때 요 코오롱을 제일 추천해 드렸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칠억 구천에 오억 삼천.
칠억 구천에 오억 삼천.
아, 그래서 이억 육천 갭.
와,
그러면 이억 육천 갭이면 어느 정도 살 수 있냐면요. 지금 부산 기준으로 원래라면 육억대 아파트 살 수 있어요.
신축 대장급을 갖다가 갭을 이억 얼마 산다니까, 그죠?
네. 네.
음,
지금 사실 딱 그 삼억 이하 갭이면요.
음,
어떤 걸 볼 수 있냐면요. 어, 이편한 세상 시민공원 한번 볼까요?
편하시네. 음, 음, 아,
삼억 구천 갭입니다. 네. 이것보다 좋은 아파트를 이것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샀던 거죠.
그러니까요. 어, 아, 몇, 매매가 이건 칠억 사천짜리네, 그죠?
예.
어,
그 다음에 연제 롯데캐슬 데시앙 보세요.
대시하고.
요것도 갭이 삼억 구천입니다.
아, 칠억대 삼억대.
예. 그래서 삼억 이하 갭을 보자면 요걸 봐야 돼요.
그죠?
시청역 비스타 동원.
음.
이것도 삼억 삼천입니다.
육억대짜리인데 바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가죠, 그죠?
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또 볼 거제 센트럴 자이 있죠.
예.
요것도 갭이 이제 이게, 이게 직거래가 하나가, 한 개가 요거, 어, 전세에 매매고, 전세에 이게 재계약 오억이 치면서 이게 나온 거지.
이거 좀, 한 개가 칠네. 예. 음, 음, 친구고, 그렇죠.
이게 아니잖아요.
사억대로 봐야 되겠네.
예.
예.
그러면 이제 전월세 보면 요쯤이라도 봐야 되잖아요.
예.
여기가 아니라 일억 육천 갭이 아니라 이게 삼억 갭이에요.
예. 밑에, 예. 삼억대. 그러니까 지금 육억대인데 삼억대인데, 걔는 팔억대인데, 이, 아까, 아까, 그거는 뭐, 그러니까, 그 차 이억 육천, 예, 그러니까 뭐, 예, 음,
예, 삼억 갭. 네, 삼억 갭. 어, 뭐 이억 육천 갭. 어, 순간적으로 정말 잘 된 거죠. 이게 되는 시기가 언제냐면요. 올해 삼월 달까지만 가능해요.
아,
그러니까 사실 일, 이월 달에 사야 삼월 중으로 그 학군지 이사철 수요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예, 음, 예,
그래서 지금이 타이밍이에요.
아,
그러니까 지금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는 분들은 동래구 연제구에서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는 분들은 지금 설 연휴 길잖아요.
음,
이거 적극 이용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예, 아,
예. 그거 아니면 또 타이밍이 넘어가고요.
예.
이거를 볼 수 있는 사람이 부산에서 저는 좀 진짜 몇 없다 봅니다. 어.
아, 지금 이제 다음 주 벌써 설이에요. 또 지나고 나면 이게 분위기가 어떻게 될지도 몰라서 지금은 안, 안 움직이니까 그나마 그죠?
네. 음. 네네.
사람들이.
그래서 매가는 많이 안 움직이는데 전세는 이거는 투자 심리가 아니고 실거주 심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런 시국에 저는 좀 봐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부크TV 월 만 이천 원 멤버십에 오시면 직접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추천 아파트, 추천 토지, 추천 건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역은 부산, 서울, 경기도, 대구 이렇게 골고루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요거 한 달만 하고 끊으셔도 되니까 필요한 분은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저희 신규 강의 현장 답사 참여 가능하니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